지친 일상에서 벗어나 잠시 떠나는 겨울 여행. 이번 여행지는 제주도입니다. 이번 제주도 여행은 좀 갑작스레 결정이 되었는데요. 떠나기 하루 전 차를 빌려두고 떠나기 위해서 이번 처음 렌터카 쿠폰을 구매해 보았습니다. 가끔 제주도를 가면 늘 렌트카를 빌렸었는데 이번에 처음 쿠폰을 사서 차를 한번 빌려봤어요. 저는 차는 굴러만 가고 고장만 안 나면 된다 이런 주의라서 제일 저렴한 경차를 선택했는데요. 네이버에 제주도 렌트카라고 검색해 보시면 여러 가지 쿠폰을 판매하는 사이트가 있더라고요. 저는 그 중에서 구매가 좀 많은 곳에서 리뷰를 꼼꼼하게 읽어보고 한 곳을 골랐는데요. 쿠폰을 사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 업체에서 전화가 왔는데 쿠폰 업체가 대행사로 차를 있는 곳에 연결해 주기만 하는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상품에 소개된 회사가 경차가 다 품절이라면서 2만 원을 추가로 내면 다른 업체로 연결해 준다고 하더라고요. 어차피 쿠폰을 사면 렌트카 업체에서 소개를 해주는 건데 한 업체에 차가 없다고 추가 요금을 더 내라는 건 글쎄요. 상세 설명에도 그런 부분이 없었기 때문에 조금 찝찝하더라고요. 하지만 어차피 여러 업체를 다시 전화해 보기에는 저는 시간이 좀 부족했기 때문에 조금 찝찝했지만 그렇게 하기로 하고 렌터카를 빌렸어요. 어쨌거나 제가 결제한 금액은 쿠폰가 64,000원에 추가 요금 2만 원을 더해서 총 84,000원을 지불했고요. 이 금액은 총 4박 5일 동안 차를 대여하는 조건이었어요. 4박 5일 동안 제주도에 머물면서 마지막에 주유한 금액까지 대략 5만 원 정도 더해서 총 13만 4천 원 정도가 들었어요. 물론 추가 비용을 낸 건 조금 찝찝했지만 어쨌거나 이 정도면 공항에서 렌터카 업체를 통해서 차를 대여했던 지난번 여행에 비해서는 저렴하게 잘 쓴 것 같습니다. 이번에 쿠폰으로 렌터카를 빌려본 게 처음이기 때문에 정확히 이 금액이 얼마나 알뜰하게 쇼핑하시는 분들의 노하우에 비해서 나은 것인지는 알 수 없지만 저는 나름 만족했어요. 혹시나 저처럼 쿠폰 구매가 처음이신 분들이시라면 상품의 리뷰를 꼼꼼히 살펴보시고 결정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혹시 저처럼 추가 금액 같은 거 내지 않게 말이죠. 제주도에 도착 후에 제일 처음 방문한 곳은 아르떼 뮤지엄이고요. 아이들이 좋아할 만한 곳들을 나름 생각해서 고른 곳인데 이곳은 사진 찍기 좋은 곳인 듯 하고요. 아이들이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갬성샷 찍는다고 하는 걸 보면 아이들에게도 hot place인 것 같았어요. 너무 오래 있으면 빛 때문에 조금 어지러운 감이 있었어요. 이곳에서 또 미디어 아트 체험이라면서 아이스 커피나 아이스티를 주문하면 15분 동안 테이블에 앉아서 음료를 마실 수 있는 공간이 있어요. 커피나 차가 담긴 찻잔을 테이블 위에서 이리저리 움직이면 음료 위에 꽃이 피는 것처럼 보이면서 주변에 꽃밭이 되는 것처럼 영상 아트가 되는 체험이더라고요. 저는 발이 아파서 앉아서 음료라도 마실 수 있어서 그건 좋았어요.
첫 번째 숙소는 풀빌라가 있는 곳이었는데요. 이곳은 가성비로 따져보자면 그닥 추천하고 싶은 곳은 아니었어요. 풀장은 야외에 있었는데요. 바람이 너무 불어서 물은 온수였지만 많이 추워서 수영을 오래 할 수가 없었어요. 이곳에서 좋은 점은 세탁기가 집안에 세제와 함께 구비되어 있어서 여행에서 수영복이나 세탁이 필요한 옷이 있는 분들이라면 좋을 것 같고요. 복식 구조로 위층에 침대가 있는데 추운 날인데도 난방이 꽤나 잘 되어서 따뜻하게 잘 수 있는 점은 좋았어요. 사진에는 2층 베란다에 저쿠지가 있지만 사용할 수 없다고 하는 부분은 좀 의아했던 게 보통 겨울에 저쿠지를 더 많이 이용들 하시는데 이곳을 사용할 수 없는 것은 비용에 비해서 가성비가 많이 떨어지는 숙소라고 생각이 됩니다. 만일 풀장을 사용하지 않으실 분들이라면 지불한 비용을 고려해서 저쿠지를 사용할 수가 없기 때문에 겨울에 이곳을 추천할 것 같지는 않네요. 저녁에는 바베큐를 해보았는데요. 바베큐는 추가 비용이 3만 원이 있더라고요. 그래도 여행을 왔으니 바베큐는 한 번은 해야 할 것 같아서 근처 마트에서 산 가리비와 고기들을 구웠고요. 바베큐를 하실 분들이라면 큰 마트에서 꼭 바베큐용 마시멜로우를 구매하시길 추천드려요. 꼬치에 꿰어서 불에 구워 먹는 거 아이들이 참 좋아합니다. 일반 마시멜로에 비해서 크기가 훨씬 커서 먹기도 편하고 굽기도 좋아요. 저녁을 먹고 제주 올레 야시장을 찾아가 봤어요. 이곳은 밤 10시까지 운영을 한다고 하는데요. 바로 앞에 공영 주차장이 있어서 편리하고 사람이 그다지 붐비지 않아서 좋았어요. 다음날 간 곳은 원앤온리라는 해변가 카페였어요. 이곳은 경치가 좋아서 인스타에 보면 갬성 사진들이 많이 올라오는 곳이었는데요. 사람들이 많아서 창가 쪽에는 자리를 잡지 못하면 딱히 경치를 보면서 차를 마실 수가 없어요. 실내에는 창가 쪽에 늘 사람이 붐비기 때문에 겨울에는 필히 창가 쪽 자리에 앉지 못한다면 그닥 추천하고픈 장소는 아니었어요. 어차피 야외는 바람이 많이 불어서 모래가 많이 날리기 때문에 여름에는 괜찮을지 모르겠는데 겨울에는 야외에 자리가 있어도 앉아있을 수는 없더라고요. 카페인을 채우고 구경을 간 곳은 산방산이었고요. 이곳은 유채꽃이 한창이라 길가에 차를 세우고 사람들이 사진을 굉장히 많이들 찍는 곳이었어요.
길을 따라 산방산을 배경으로 사진 찍을 곳들이 많아서 날씨만 좋다면 들를 만한 곳이었어요. 사진을 찍고 향한 곳은 주상절리대였는데요. 산책로를 따라서 대략 30분 정도 걸으면서 사진도 찍고 경치도 볼 수 있고 한 곳이라 아마도 점심을 먹고 소화시킬 겸 산책 코스로 방문하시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이곳에서 그리 멀지 않은 곳엔 천지연 폭포가 있는데요. 천지연 폭포는 다 보려면 계단이 많아서 나이 어린 아이들은 걷는 게 좀 힘들 거예요. 그래도 물이 맑고 공기가 좋아서 산책하기는 좋았어요.
돈 내고 아깝다. 아깝다.
두 번째 숙소는 더 그랜드 섬오름이라는 곳이었는데요. 이곳은 취사는 불가하지만 가성비로 따져봤을 때 저는 이번 여행에서 가장 추천하고 싶은 숙소입니다. 이곳은 야외 풀과 실내 풀이 모두 있고요. 겨울에는 따뜻한 온수풀로 운영되기 때문에 따로 풀빌라처럼 온수비를 추가로 내지 않아도 수영을 즐길 수가 있어요. 해변가의 경치도 굉장히 좋았기 때문에 수영하면서 경관을 바라볼 수도 있고 사람들이 그닥 많이 붐비지 않아서 조용하고 참 편했어요. 직원분들은 정말 친절했고요. 특히 문제점이 있을 때 프론트에 전화를 하면 즉각적으로 문제를 잘 해결해 주었기 때문에 저는 다음에 제주도에 동생이나 부모님이 가신다고 하면 이곳을 숙소로 지정해 드리고 싶을 정도로 만족스러웠어요. 말은 제주로, 사람은 서울로 라는 말이 있죠. 아이들이 제주도에 오면 한 번씩 꼭 말을 탔었기 때문에 이번에도 어김없이 말을 타러 갑니다. 제주 오름 승마랜드라는 곳으로 20분 산책 코스를 말을 탔고요. 20분은 생각보다 짧았지만 아이들은 좋아했어요. 아쉬워하는 아이들을 위해서 그 다음 목적지는 제주 센트럴파크로 향했고요. 승마 코스를 한 곳에서 대략 차로 10분 거리에 있습니다. 이곳에서 아이들이 카트를 타고 놀이공원을 한 바퀴 도는 동안 저는 차를 마시고 뜨개를 했는데요. 카트로 놀이공원을 한 바퀴 도는데 대략 20분 정도 소요된 것 같아요. 사실 이번 여행은 뜨개를 아예 쉬어보자 싶어서 실과 바늘을 들고 가지 않았는데요. 막상 제주도에 오니까 바람이 너무 불어서인지 귀마개라도 하나 후딱 만들어서 하고 다니고 싶더라고요. 뜨개를 쉬고 싶었지만 정서적으로 바늘이랑 실이 없으니 영 불안해서 주변 다이소에 들려서 급한 대로 아무거나 실이랑 바늘을 샀는데요. 실은 딱히 고를 것도 없이 이 종류 딱 하나만 있었고요. 바늘은 응급으로 1,000원짜리 세트를 구매해 봤는데요. 응급이니까 쓰긴 썼는데 바늘은 정말 너무 싸구려 티가 났고 끝에 마감이 울퉁불퉁해서 사용하기 정말 힘들었어요. 실은 어차피 선택지가 없었지만 어쨌건 차를 한 잔 마신 동안에 귀마개 한 개는 뜰 수 있더라고요.
다음 숙소는 롯데호텔인데요. 이곳은 수영을 너무 좋아하는 아이들 때문에 제주도에 오면 꼭 하루는 머무르게 되는 곳이에요. 이번에도 어김없이 하루를 머무르면서 이곳에서 종일 수영만 했답니다. 마지막 여행지는 섭지코지를 둘러본 뒤에 요즘 제주도에 오면 한 번씩 다들 가본다는 아베베 베이커리를 가기 위해서 동문시장으로 향했어요. 이곳이 정말 hot place인 게 빵을 먹기 위해서 줄을 서본 게 이번이 처음이었는데요. 줄이 얼마나 길던지 1시간 넘게 줄 서는 동안 뒤에 줄이 계속 생기더라고요. 줄이 줄어들기는커녕 밤이 깊어질수록 줄 서는 사람들은 더 많아졌어요. 빵을 종류별로 한 박스씩 사들고 그 다음 야시장 골목으로 향했는데요. 이곳의 야시장은 워낙 유명해서인지 사람들이 너무 많아서 움직이기가 힘들었어요. 돌아다니기가 어려워서 줄 서서 한 곳에서 그릴치즈 가재를 하나 샀는데요. 사람들이 북적거려서인지 장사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신명나게 장사를 하는지 기다리는 동안 볼거리가 있어서 좋았어요. 마지막 밤이었기 때문에 마지막 숙소는 공항 근처로 잡았어요. 잠만 잘 곳으로 골라서 딱히 사진은 찍지 않았지만 이곳은 제주도에 오면 꼭 먹어봐야 한다는 우무 푸딩과 차로 딱 10분 거리였기 때문에 다음날 아침 날이 밝자마자 우무 푸딩이 문 여는 9시 정각에 맞추어서 나갔어요. 정시에 도착했는데 우와, 벌써 사람들이 줄을 서 있더라고요. 역시 핫플은 줄을 서줘야 맛인가? 줄 서서 기다리는 동안 비행기 놓칠까봐 속으로 조마조마하더라고요. 그래도 여기까지 와서 줄을 섰는데 안 먹으면 섭하지. 결국 우무 푸딩까지 한 박스 사들고 공항으로 고고고! 겨울의 끝자락에서 정말 오랜만에 다녀와 본 제주도. 제주도엔 늘 볼거리가 많고 늘 hot place가 새롭게 생기는 곳인 듯해요. 공방장의 제주여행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우리 뜨개인들 제주도 가신다면 공방장의 제주 탐방 영상이 도움되셨길 바라고요. 여러분은 꼭 실이랑 바늘 챙겨가시는 거 잊지 마세요.